안녕하세요. 저는 김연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북한에서 나와 한국에 정착하기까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쉽지 않은 이야기이지만 사랑과 자유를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걸어온 제 삶의 여정을 진솔하게 나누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캄보디아 북한 식당에서 일하던 시절을 떠올리면 지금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평양에서 한 달간 휴가를 다녀온 후 동료들과 임원들의 질투가 얼마나 심했는지 모릅니다. 연아는 평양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겠네라며 비꼬는 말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점호 때마다 저를 유심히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혼자 앉아있으면 혼자 뭘 생각하고 있나? 라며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곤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웃으면 뭐가 그렇게 좋나? 라고 물어보며 감시의 끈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식당 내 감시는 날로 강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점호를 받았고 밤 11시까지 모든 행동이 통제되었습니다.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허락을 받아야 했고 5분 이상 걸리면 왜 이렇게 오래 걸렸나? 라며 추궁을 받았습니다. 동료들과 사적인 대화는 완전히 금지되었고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하루 일과가 끝나면 모든 종업원들이 한 방에 모여 앉아서 서로를 감시하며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고 단지 서로의 일상을 보고하고 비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숨막히는 일상이었습니다. 그 무렵 저는 한국에서 온 남자친구와 사랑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캄보디아에서 작은 무역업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저희 식당에 손님으로 왔다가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의 따뜻한 마음과 자유로운 사고방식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제가 북한 출신이라는 것을 알고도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연아야, 너는 정말 용감한 사람이야 라며 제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우리는 식당 뒤편의 작은 공원에서 몰래 만나며 서로의 꿈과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연아야, 언젠가 우리가 함께 자유로운 곳에서 살 수 있을까? 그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자유에 대한 갈망, 진정한 사랑에 대한 열망이 말입니다. 저는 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탈북 계획을 세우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감시가 심한 상황에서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눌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우리는 손짓과 눈빛으로 의사소통하며 조심스럽게 계획을 세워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계획은 자꾸 차질을 빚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2019년 11월의 어느 무더운 밤이었습니다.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식당에서 동료들과 함께 술을 마시며 있을 때였습니다. 평소보다 술이 많이 돌았고 분위기가 어느 정도 무르익었습니다. 술기운에 용기를 얻은 저는 가장 믿을 만한 동료인 순이에게 정면으로 질문했습니다. 순이야, 나 나갈 건데 책임질 수 있어? 순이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긴장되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곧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연아야, 내가 행복해진다면 나는 괜찮아. 하지만 정말 조심해야 해. 그날 밤 11시 30분 남자친구와 미리 약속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잠든 것을 확인한 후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정문은 감시가 너무 심해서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3층 지붕을 통해 탈출하기로 했습니다. 복도를 지나 계단을 올라가는 동안 한 걸음 한 걸음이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혹시 누군가 깨어나서 저를 발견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3층에 도착해서 지붕으로 통하는 작은 문을 열었을 때 캄보디아의 습하고 무더운 밤 공기가 저를 맞았습니다. 지붕 위에 올라서니 습한 밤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전기선과 철조망이 위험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높이가 생각보다 높아서 현기증이 났습니다. 순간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자유를 향한 간절함이 더 컸습니다. 저 멀리 남자친구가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습니다. 조심스럽게 지붕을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캄보디아의 습한 날씨 때문에 지붕이 미끄러웠고 손에 땀이 나서 더욱 위험했습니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내려가던 중 갑자기 발을 헛디뎠습니다. 순간 몸이 떨어지면서 2층 난간에 간신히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손목이 아파서 견디기 어려웠지만 그 순간 아래에서 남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연아야, 괜찮아. 조금만 더 버텨. 그가 차에서 내려 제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고 용기를 내어 뛰어내렸습니다. 다행히 그가 받아주었고 우리는 곧바로 차에 탔습니다. 그 순간 안도감과 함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차 안에서 그와 처음으로 제대로 된 키스를 나누었습니다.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딘 순간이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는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그 키스는 제 인생에서 가장 달콤하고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연아야, 우리가 해냈어. 이제 진짜 자유야. 그가 제 뺨에 키스하며 속삭였습니다. 식당에서는 다음날 아침 일찍 제가 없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핸드폰으로 계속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도 수십 개가 왔습니다. 연아야, 어디 있니?
빨리 돌아와라, 큰일 날 것이다 등의 내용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태국으로 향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가 알아본 결과 태국에는 북한 사람들과 비상 연락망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라오스로 향하기로 급히 결정했습니다. 국경을 넘는 과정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검문소에서 여권을 검사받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남자친구가 미리 준비한 서류들 덕분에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긴장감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라오스에 도착한 첫날 밤, 우리는 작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자유를 맛보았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감시하지 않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남자친구와 함께 라오스의 야시장을 걸으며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정말 자유로워진 것 같아. 제가 말하자 그가 저를 꼭 안으며 이마에 키스해 주었습니다. 라오스에서 3개월을 체류하는 동안 여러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 의사소통이 어려웠고 음식도 입에 맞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컸습니다. 우리가 정말 한국에 갈 수 있을까? 혹시 북한으로 송환되지는 않을까? 등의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탈북민 도우미를 가장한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가는 것을 도와주겠다며 친절하게 접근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너희가 한국에 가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 그리고 만약 돈을 주지 않으면 협박이 시작되었습니다. 너희 아내 잘못될 수도 있어라는 무서운 말까지 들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안전을 위해 그들이 요구하는 돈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가 항상 제 곁에서 용기를 주었습니다. 연아야, 우리는 이겨낼 수 있어. 조금만 더 힘내자. 그가 저를 꼭 안고 위로해 줄 때마다 힘이 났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날이 있습니다. 사기꾼들의 협박이 절정에 달했던 어느 날 밤, 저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자친구가 제 손을 잡고 라오스의 메콩강으로 데려갔습니다. 강변에서 별을 보며 그가 말했습니다. 연아야, 저 별들처럼 우리의 미래도 밝을 거야. 그리고 우리는 강변에서 깊은 키스를 나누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태국으로 넘어가 난민 수용소에 들어갔습니다. 수용소 생활은 또 다른 시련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서 함께 살아야 했고 프라이버시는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다른 탈북민들을 만나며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수용소에서 1년 정도 체류하는 동안 한국 입국을 위한 서류 작업을 했습니다. 면접도 여러 번 받았고 건강검진도 받았습니다.
그 과정이 길고 복잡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지만 한국에 대한 꿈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기회가 될 때마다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드디어 2020년 6월 한국 입국 허가가 나왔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한국에 갈 수 있어. 우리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키스했습니다. 2020년 6월 15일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공항이 텅 비어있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한국의 모습과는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항에서 만난 한국 정부 관계자들의 따뜻한 미소가 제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드디어 자유로운 땅에 발을 딛게 된 것입니다. 공항에서 남자친구와 손을 잡으며 우리가 정말 한국에 왔어라고 속삭였습니다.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는 과정은 긴장되었지만 생각보다 따뜻했습니다. 담당자들이 친절하게 대해주었고 고생 많으셨습니다라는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국정원에서 만난 다양한 지역의 탈북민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함경도, 양강도, 자강도 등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평양 출신으로서 어느 정도 부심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는 모두 같은 처지에서 자유를 찾아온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출신 지역이 어디든 상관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 국정원 식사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밥을 두 그릇씩 먹었는데 담당자가 많이 드세요라며 웃으면서 말해주었습니다. 평양에서도 옥수수밥을 73으로 먹었는데 흰 쌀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매 끼니가 감동이었습니다. 하나원에 입소한 것은 7월 초였습니다. 그곳에서 3개월간 재교육과 직업훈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한국어도 북한에서 쓰던 것과 달라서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운전면허 취득 과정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평양에서는 여성이 운전하는 것이 매우 드물었는데 한국에서는 여성도 자유롭게 운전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운전은 평양 여성들의 로망이었어요 라고 교관에게 말하자 여기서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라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처음 핸들을 잡았을 때의 떨림과 설렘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엔진을 켜고 전진하는 순간 내가 정말 자유로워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험에 합격했을 때는 너무 기뻐서 담당 교관과 함께 사진도 찍었습니다. 제빵과 바리스타 과정도 흥미로웠습니다. 북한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빵을 만들 때의 향기, 커피를 내릴 때의 기분 좋은 소리들이 제게는 자유의 상징 같았습니다. 하나원에서 만난 다른 탈북민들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각자의 탈북 스토리를 들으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우리 모두 잘 살아보자며 서로 힘을 주었습니다. 하나원을 수료한 후 저는 경기도의 한 작은 도시에 정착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아직 태국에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입국이 지연되었기 때문입니다. 1년 6개월간 떨어져 지내야 했는데 그 기간이 정말 길고 외로웠습니다. 매일 밤 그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화상통화로 서로의 안부를 묻고 격려했지만 물리적인 거리감을 극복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저는 홀로 한국 생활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언어, 문화, 생활 방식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버스 타는 것도 어려웠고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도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하나씩 배워갔습니다. 2022년 3월 드디어 남편 당시 남자친구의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재회하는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1년 6개월 만에 다시 만난 우리는 공항에서 끝없이 울며 포옹했습니다. 연아야, 보고 싶었어. 나도 정말 보고 싶었어요. 우리는 서로를 꼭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오랜만에 진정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자유로운 땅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재회 후 일주일 뒤 우리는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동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푸른 바다를 보는 순간 압도당했습니다. 특히 해변에서 비키니를 입고 자유롭게 수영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북한에서는 비키니가 금지되어 있었고 캄보디아 식당에서도 그런 자유는 없었습니다. 해변에서 남편과 손을 잡고 석양을 바라보며 깊은 키스를 나누었습니다. 연아야, 우리가 정말 자유로워졌어. 네, 정말 꿈만 같아요. 그 순간 정말로 자유로워졌다는 것을 온몸으로 실감했습니다. 제주도에서의 3박 4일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중 하나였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감시하지 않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고 서로 사랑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돌아온 후 우리는 정식으로 결혼했습니다. 작은 결혼식이었지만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습니다. 하나원에서 만난 친구들과 주변 지인들이 축하해 주었습니다. 결혼식에서 신랑과 입맞춤을 할 때 눈물이 났습니다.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결국 우리가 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객들이 박수를 치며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며 한국 사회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결혼 후 대학 진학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육아와 생계를 병행해야 하는 현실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필라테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운동 목적이었는데 점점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필라테스의 철학이 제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필라테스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해부학 용어 등 어려운 한국어가 많아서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남편과 함께 공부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연아야, 너는 정말 대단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자랑스러워. 남편의 격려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시험에 합격했을 때는 둘이서 맛있는 식사를 하며 축하했습니다. 강사로 활동을 시작했을 때 가장 걱정된 것은 말투였습니다. 북한식 억양 때문에 제가 탈북민인 것이 들킬까봐 불안했습니다. 실제로 한 회원이 선생님, 북한에서 오셨죠? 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당황해서 강원도에서 왔어요 라고 둘러댔습니다. 그 순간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왜 제 정체성을 숨겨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에게 그 일을 얘기하니 연아야, 너는 당당해도 돼. 내가 북한에서 왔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당당하게 제 정체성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 회원이 다시 선생님 말씨가 특이한데 어디 출신이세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저는 북한에서 왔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회원은 와, 정말요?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라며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로 많은 회원들이 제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주었고 선생님 이야기 들려주세요라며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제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며 많은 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제게는 큰 보람입니다. 또한 제 이야기를 통해 다른 탈북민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남편과 저는 지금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어려웠던 시간들을 함께 이겨내며 더욱 끈끈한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이 모든 여정을 가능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전히 공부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대학에도 진학하고 싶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겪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탈북민들의 정착을 도울 수 있는 일도 하고 싶습니다.
북한 출신 여성이라는 정체성 위에 제 자신만의 꿈과 삶을 새로 그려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사랑과 용기의 힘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진정한 사랑과 자유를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유를 꿈꾸며 고통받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자유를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반드시 길이 열릴 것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은 사랑과 자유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위해 치른 모든 대가가 아깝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매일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오늘도 자유로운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 남편과 함께 저녁을 준비하는 것, 필라테스 수업을 하며 회원들과 대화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제게는 기적 같은 일상입니다. 때로는 과거를 떠올리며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북한에 두고 온 가족들 생각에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탈출 과정에서의 무서웠던 기억들이 악몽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이 제 곁에서 위로해주고 한국에서 만난 소중한 사람들이 힘을 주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저는 제 경험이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자유를 꿈꾸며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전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미 한국에 와 있지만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탈북민들에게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 공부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언젠가는 제가 받은 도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되돌려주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탈북민 정착 지원 단체에서 상담사로 일하거나 제 경험을 바탕으로 강연을 하는 것도 꿈꾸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것은 남편에 대한 사랑, 자유에 대한 사랑, 그리고 더 나은 삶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따뜻한 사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꿈을 이루고 더 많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며 이 자유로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캄보디아의 그 무더운 밤, 지붕에서 뛰어내렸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저의 모든 선택들이 옳았다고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자유를 찾아 떠난 그 여행이 지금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행복이 있기까지 주위에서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김연아의 탈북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